이렇게 금빛 나는 귀 뭔가 듣던 중에 반가운 소리였어요. 여기 지금 준공 앞둔 건축물이 있어서 현장 이거였을 것 같은데? 네.
네.
안녕. 오늘은 제가 선물 받은 액세서리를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제가 오늘 선물 받게 된 브랜드는 여기 안나수이사입니다. 이 브랜드는 뉴욕에 위치해 있고, 짜잔! 뒤에 보면 이렇게 QR이랑 저에게 메시지를 담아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원래 이게 되게 예쁜 친환경 소재의 박스에 포장이 되어 있었는데 엄마가 버리는 바람에 사진으로 첨부를 하겠습니다. 안나수이사의 철학이 담겨져 있는 되게 예쁜 박스였거든요. 그러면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총 2개의 제품을 선택을 했고, 여기는 목걸이가 담겨있는 박스예요. 짜라란. 어이구. 짜라란. 이렇게 하트 모양의 목걸이인데요. 헉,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하트를 정말 애정해요. 그래서 평소에도 하트 목걸이를 차고 다녔었고, 이번에도 이렇게 금빛 나는 하트 목걸이를 선택했습니다. 왜냐면 금 색깔이 없었거든요. 스크래치 나지 않게 이렇게 비닐 포장이 돼서 왔어요. 이 브랜드는 새로운 금이랑 은을 사용하지 않고 기존에 있던 금으로 100% 재활용해서 제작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브랜드는 정말 처음 봐가지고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 조절할 수 있는 구멍이 있어가지고 구멍에 맞춰서 스타일에 따라서 구멍을 맞게 끼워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선택한 귀걸이인데요. 이렇게 비닐 포장이 되어 있지 않고 천 케이스에 포장이 되어서 와요. 이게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천에 이렇게 안나루이사라는 로고가 박혀있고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여행 갈 때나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쓰기 너무 좋습니다. 짜라란. 네, 너무 예쁘다. 저는 좀 이렇게 포인트 되는 귀걸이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원래 취향도 튀는 걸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이렇게 금빛 나는 귀걸이를 하나씩 착용해주면 얼굴이 좀 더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귀걸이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 착용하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진짜 어딨어? 계속 차고 다니는 이 하트 목걸이가 있거든요.
거의 안 빼고 차고 다녔는데 이번에 여행 갔다 오면서 목이 너무 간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이렇게 알레르기 같이 올라와서 고민 중이었는데 딱 목걸이가 왔어요. 정말 좋은 게 또 알레르기가 없는 목걸이래요. 제가 금은 아니면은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듣던 중 반가운 소리였어요. 그래서 저는 끝에다가 목걸이를 해주겠습니다. 길게 하는 걸 좋아하니까. 짠! 예쁘다. 아, 뭔가 베트남에서 이쁘다 한 것 같았어. 예쁘다. 이렇게 짱짜장. 여기도 뒤에 이렇게 빠지지 않게 이중으로 한 번 더 실리콘으로 막아줘서 왔어요. 이렇게 액세서리 선물은 처음 받아보는데 되게 친환경제고 환경을 사랑하는 브랜드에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줬다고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끼워주면 완성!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끼워주니까 얼굴이 환해 보이는 것 같지 않나요? 출근합니다. 오늘은 현장 나갈 일이 있어서 아이패드도 같이 가요. 일로 왔어. 여기! 미안. 지금 준공 앞둔 건축물이 있어서 현장 점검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진 찍고 도면을 체크하고.
안녕. 이제 퇴근합니다. 퇴근길에 서류를 전달하러 가야 돼서 아직 업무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전달하고 저는 신혼집에 둘 로봇 청소기 보러 갈 것 같아요.
아니면 아 이렇게 내추럴 있지 않나?
아니, 좀 우드톤으로 어두운 거.
내추럴 그거 따로 있지 않아?
우리 상부장이랑 비슷한 걸로. 인테리어 열정. 코 먹는 열정. <laughs>
이거 이건데 basic natural oak?
맞아. 그걸로 할라 했지.
나쁘진 않아.
너무 다 하얘서 포인트 줄라 했지.
응.
룩백에 왔습니다. 이놈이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자 주셔가지고.
잘 나오셨어요. 내일 모레까지 일요일까지.
맞아요.
네, 그쪽 좋아가지고.
어떤 걸로 결정하셨어요?
맞춰서 왔어요. 이거였을 것 같은데?
집에서?
네, 직배수.
네, 직배수.
저렇게 이렇게 저 인테리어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맞아요. 맞춰놨어요.
가장 최고 중에 최고.
아,
진짜.
짠!
어, 찾아온다.
로보락을 구입했습니다. 덜덜덜덜덜덜덜. 그거는 덜덜덜 후덜덜.
후덜덜, 후덜덜.
오. 완성. 이렇게. 완성. 얘를.